봐야 돼 얘들아. 내가 왼쪽 보면 안 되냐 나?
넌 그쪽 봐.
그럼 거기서 볼래 그러면?
어 나 나 나 혼자 왼쪽 볼게. 내 봐, 왼쪽 봐야 돼 이거 무조건 봐야 돼.
어, 오케이 오케이.
아, 저쪽에 있구나. 오케이, 확인 확인.
어,
조금 더 갈게.
녹색 핑 가는
야야 지- 어, 오케이 오케이. 여기에 한 팀 있다. 주황ping에.
얘들아 녹색 핑 일로 건너오려고 그러거든? 아 초록 파란색 핑?
어, 야, 파란 핑 한번.
저 시체인가?
조심해야 돼 이거. 우리 뒤집게 당할 수도 있어 여기서.
오케이 오케이.
내가 보고 있긴 한데 안 죽는 선에서만 지, 지켜볼게. 너네 그냥 그쪽 봐. 나 혼자서 올게. 얘네 돌진 하면 내가 그때 너네 부를게. 기다려봐.
어, 나도 위치 나도 위치 괜찮아. 야야 야, 효섭아, 넌 내려가 있어라.
나 저 앞에 있는 차까지 붙어볼게 그러면.
거기 아까 연막 뿌려져 있었는데?
너 뿌린 거 아니야?
노란 핑?
내가 뿌린 거 아니야?
노란 핑 어, 지금은 안 보이는 것 같거든?
아, 노란 핑 있으면 안 된다.
여기, 여기 시체밖에 없어 여기. 깨졌나봐.
오케이 오케이.
차, 차 여기. 차 버리고 이쪽으로 뛴다 얘.
어.
얘들아 노란 핑 초록 존나 뛰.
한 팀.
어, 보이 보이 보이.
야, 두 명 다 잡았다 왼쪽에.
녹색 핑. 오, 나이스 나이스.
아, 왼쪽 한 명 남았어.
녹색?
야 왼쪽 다 클리어 다 클리어. 녹색 다 클리어. 녹색 다 클리어.
아, 화이디 화이디 화이디.
야, 여기 둘, 여기 둘. 하나.
오케이.
여기 하나 라스트.
컷, 컷, 컷.
오케이.
오케이.
몇 명 남았냐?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녹색 핑.
어 거기 거기.
야, 원 좋아, 원 좋아, 원 좋아.
노란 핑?
천천 어.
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.
천천히 해, 이거 우리 원 좋으니까.
아 이거 블루 존 수류탄 있으면은
어, 나 있는데.
아, 연막 아니야.
블루 존 깔아 이거.
야, 폭나로 뭐라 들어온다.
야, 죽지만 않으면 돼 이거.
야 이쪽 이쪽에 하나.
어디?
나무 주황ping 나무 뒤.
노란 핑이 있어?
어 나무 뒤.
막고 있는 거 같은데? 아닌가?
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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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, 아, 뭐야 이거 연막.
여기.
아 내가 뒤치기 각 나왔는데 이거. 아 씨발.
아, 폭탄 없나 시체?
어?
나무 뒤 기절.
나이스.
나무, 나무 뒤 기절.
나무 뒤 기절. 오케이.
나이스. 아,
하나 더 기절.
오케이.
내 위치 내 위치 엄청 좋아 지금 내가.
어, 그냥 기다려. 원 온다. 원 준다.
아 어떻게 시체에 폭탄 하나가 없냐. 어, 일단. 아, 뛴다 뛴다 뛴다. 녹색 녹색 뛴다. 지원이 클리어하러 가는 거 아니야?
야 한 명 남. 아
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.
어디야?
바위 뒤지.
나이스.
파이팅 파이팅 파이팅.
나이스.
경비박사 오케이 경박사.
그.
야, 개야무졌다.
야, 나이스.
야, 이거 이거 한번 해야지 이거.
뭐야 이거? 어, 해야지 해야지.
아 나 춤 못 추는데?
아니 살리고 해 살리고 해.
와.
아씨.
살리고.
아.
아.
아니 살리고 쳐 살리고 쳐.
와.
이 상태 살려지냐? 어 살려지네.
어.
어 살.
지렸다, 지렸다.
빨리 붙어라, 빨리. 따라와, 따라와.
와. 어, 뭐야.
이거 움직여줘.
움직일 수 있네? <laughs> 씨, 뭐야, 이거.
<laughs> 씨발.
어.